하루가 무사히 지나갔는데 이상하게도 아무것도 남지 않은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몸이 아픈 것도 아니고 큰 걱정거리가 있는 것도 아닌데 하루를 돌아보면 그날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가 버거울 만큼 바빴습니다. 해야 할 일이 많았고 책임도 분명했고 그 안에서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도 굳이 묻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시간은 충분한데 마음이 머물 곳을 찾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문득 떠오르지는 않으셨나요? 이제 나는 무엇을 위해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걸까? 열심히 살아왔는데 지금 남아있는 건 왜 이렇게 허전할까? 이 질문은 나약해서 생기는 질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한 단계를 성실히 지나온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채널에서는 50대 이후 시니어 분들을 위해 철학과 명상, 걱정과 인생 후반의 질문을 차분한 언어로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정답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삶을 가르치지도 않습니다. 다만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떠오른 질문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위해 한 철학자의 시선을 빌려오려 합니다. 바로 빅터 프랭클입니다. 프랭클은 사람이 가장 힘들어지는 순간은 고통이 클 때가 아니라 그 고통에 의미를 붙일 수 없을 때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노년의 삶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지금의 허전함은 삶이 비어 있어서가 아니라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의미의 구조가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노년기에 찾아오는 공허함을 없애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공허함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미 살아온 삶 속에서 의미를 다시 발견할 수 있는지 차분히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지금의 하루가 조금은 다른 얼굴로 보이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노년의 공허감은 어느 날 갑자기 큰 사건처럼 찾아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아주 조용히 시작됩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특별히 서둘 이유가 없고 하루 일정을 적어 보아도 빈칸이 많아졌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아차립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를 채우는 것이 큰 고민이 아니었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었고 누군가를 책임져야 했고 그 역할이 하루의 의미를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은퇴 이후에는 이 구조가 천천히 사라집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요청에 반드시 응답하지 않아도 되고 어디에 있어야 한다는 시간표도 느슨해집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이상한 감정을 경험합니다. 몸은 편해졌는데 마음은 오히려 불편해지는 느낌입니다. 바쁘지 않은데 허전하고 힘들지 않은데 마음이 가라앉는 상태. 그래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게 됩니다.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걸까? 이 질문은 삶이 잘못되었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까지의 삶이 역할 중심으로 잘 운영되어 왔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역할이 있을 때는 의미를 따로 생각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부모로서, 직장인으로서, 책임 있는 어른으로서 살아가는 것 자체가 곧 의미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할이 줄어들면 의미는 스스로 바라봐야 할 대상이 됩니다. 이 지점에서 공허감이 생깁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는 이제 명확하지 않은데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마음이 편하지는 않은 상태. 또 하나의 이유는 비교입니다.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사람들은 자기 삶을 조용히 돌아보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의 삶과 나란히 놓고 바라보게 됩니다. 누구는 여전히 활발하고 누구는 새로운 취미를 찾았고 누구는 손주 이야기로 하루를 채웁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괜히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허전할까? 나는 왜 특별한 즐거움이 없을까? 이때 공허감은 더 짙어집니다. 하지만 이 비교 역시 노년기의 자연스러운 마음의 움직임입니다. 인생의 후반부에 들어서면 사람은 자기 삶을 정리하고 싶어집니다. 정리하는 과정에서 의미를 묻게 되고 의미를 묻는 과정에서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문제는 이 공허함을 없애야 할 문제로만 생각할 때 생깁니다. 공허함은 병이 아닙니다.
나약함의 증거도 아닙니다. 그동안 너무 자연스럽게 사용해왔던 의미의 방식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거나 억지로 덮으려 하면 공허감은 오히려 더 커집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이 공허함을 없애기보다 어디서 왔는지를 차분히 살펴보려 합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의미입니다. 사람은 몸이 먼저 반응하고 마음이 그 뒤를 따라옵니다. 그래서 노년기에 느끼는 공허함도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몸과 뇌의 변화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먼저 의미가 무엇인지부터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의미란 거창한 목표나 큰 성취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를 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작은 이유, 지금 이 순간을 견딜 수 있게 해주는 내면의 기준을 말합니다. 젊었을 때는 이 기준이 자연스럽게 주어졌습니다. 일정이 있었고 역할이 있었고 사람들의 기대가 하루를 밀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가 느슨해지면 뇌는 새로운 기준을 찾으려 합니다. 이때 기준이 보이지 않으면 사람은 막연한 허무함을 느끼게 됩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의미를 느낄 때 뇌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 상태에서는 감정의 폭이 과하게 흔들리지 않고 몸도 불필요한 긴장을 덜 유지하게 됩니다. 반대로 의미를 느끼지 못할 때 뇌는 방향을 잃은 상태가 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반응하게 됩니다. 전화 한 통, 짧은 말 한마디, 작은 사건에도 감정이 오래 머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노년기에 걱정이 늘어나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문제가 많아서가 아니라 마음을 붙잡아줄 의미의 중심이 흐려졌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에너지의 사용 방식입니다. 젊었을 때는 에너지가 밖으로 향했습니다. 성과를 내고 관계를 넓히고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데 에너지가 쓰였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에너지는 안쪽으로 향합니다. 생각이 깊어지고 과거를 돌아보는 시간이 늘고 삶의 전체를 하나의 이야기로 엮으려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 과정에서 의미가 연결되지 않으면 사람은 막연한 피로감을 느낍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지친 느낌, 하루가 끝났는데 허무한 느낌. 이것은 게으름이 아니라 에너지가 제대로 쓰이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수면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의미가 흐려지면 밤에 생각이 많아집니다. 하루를 정리할 기준이 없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장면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잠은 얕아지고 피로는 쌓이고 다음 날의 공허감은 더 커집니다. 이 악순환을 끊는 방법은 억지로 생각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아주 작은 의미라도 하루에 하나씩 붙잡는 것입니다. 오늘 누군가의 말을 차분히 들어준 순간, 몸을 조금 움직인 시간, 스스로를 무시하지 않았던 선택, 이런 순간들이 내 방향이 있다는 신호를 줍니다. 빅터 프랭클은 이 점을 정확히 짚었습니다. 사람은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자기 태도를 선택할 수 있고 그 태도가 삶의 의미를 다시 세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노년기의 공허함은 끝이 아니라 의미를 다른 방식으로 발견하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차분히 이해할 때 마음과 몸은 조금씩 안정된 리듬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빅터 프랭클은 삶이 힘들어지는 이유를 고통 그 자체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이 가장 무너지는 순간은 아픔이 클 때가 아니라 그 아픔에 의미를 붙일 수 없을 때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노년기의 삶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많은 시니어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더 이상 크게 힘든 일도 없는데 마음이 더 허전해졌어요. 이 말 속에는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힘든 일이 사라졌는데 마음이 가벼워지지 않았다는 것은 삶을 떠받치던 의미의 구조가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프랭클은 의미를 외부 조건에서 찾지 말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흔히 말하는 의미는 성과, 역할, 인정 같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의미는 상황이 바뀌면 쉽게 사라집니다. 직장에서 물러나고 자녀가 독립하고 사회적 위치가 바뀌면 그동안 의미라고 믿어왔던 것들은 자연스럽게 약해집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의미 자체가 사라졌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프랭클의 관점은 전혀 다릅니다.
그는 의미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옮겨간다고 보았습니다. 젊었을 때의 의미가 밖에 있었다면 노년기의 의미는 안으로 이동합니다. 프랭클은 인간에게는 어떤 상황에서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하나 남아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그 상황을 어떤 태도로 받아들일 것인가입니다. 이 태도는 누가 대신 정해줄 수 없습니다. 환경이 좋아져야만 가능한 것도 아니고 조건이 완벽해야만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환경이 바뀔 수 없을 때 더 분명해집니다. 노년기의 삶은 바로 이 조건에 가장 가까운 시기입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관계는 줄어들고 되돌릴 수 없는 시간은 늘어납니다. 이때 프랭클은 이렇게 묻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 상황 앞에서 어떤 태도를 선택할 것인가? 이 질문은 노년기에 아주 큰 힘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은 무언가를 더 하라는 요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미 주어진 삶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관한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프랭클은 의미를 세 가지 방식으로 설명했습니다. 첫째는 무언가를 창조하거나 행동을 통해 느끼는 의미입니다. 둘째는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어떤 가치를 경험하면서 느끼는 의미입니다. 셋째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을 어떤 태도로 견디느냐에서 생기는 의미입니다. 이 세 번째 의미는 노년기에 특히 중요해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무언가를 계속 만들어내지 않아도 사랑의 방식이 바뀌어도 태도는 끝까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고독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태도, 지금의 속도를 비교하지 않는 태도, 지금의 나를 함부로 폄하하지 않는 태도, 이 태도 하나만으로도 삶은 다시 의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프랭클은 의미를 기쁨이나 만족과 같은 것으로 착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의미 있는 삶이 항상 즐겁거나 편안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의미가 있는 삶은 견딜 수 있는 삶입니다. 노년기의 하루가 조용하고 때로는 허전해도 그 하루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질 수 있다면 그 하루는 충분히 의미 있는 하루입니다. 이것이 빅터 프랭클이 말한 노년의 의미입니다. 먼저 한 60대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은퇴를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출근했고 책임져야 할 일도 많았고 그 속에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굳이 의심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하지만 은퇴 이후 그는 처음으로 아침이 두려워졌다고 말합니다. 눈을 떠도 서둘러야 할 이유가 없고 하루를 어떻게 써야 할지 결정해야 하는 사람이 바로 자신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이 시간을 즐기려 했습니다. 여유라고 생각했고 그동안 못했던 것들을 하나씩 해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몇 주가 지나자 마음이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그 순간은 괜찮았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이상하게도 허전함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문제는 아니었어요. 사람을 만나도 내 하루가 어디로 향하는지는 보이지 않았어요. 어느 날 그는 일정을 모두 비운 채 하루를 보내보았습니다. 아무 약속도 만들지 않고 괜히 바쁘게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하루를 그대로 마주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을 억지로 밀어내지 않고 그대로 두었습니다. 그날 그는 처음으로 자기 마음속 질문을 끝까지 들어보았습니다. 나는 이제 무엇을 위해 하루를 살고 싶은가? 그 질문에 즉시 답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그는 하루에 작은 기준을 하나씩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몸을 조금 움직이는 날. 오늘은 조용히 책을 읽는 날. 오늘은 누군가의 말을 차분히 들어주는 날. 그는 말합니다. 의미가 갑자기 생긴 건 아니에요. 하지만 하루가 조금씩 견딜만해졌어요. 이번에는 70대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자녀들이 모두 독립하고 집에 혼자 남았을 때 그녀는 집이 너무 커졌다고 느꼈습니다. 소리가 사라진 집에서 시간은 더 천천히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TV를 켜두고 라디오를 틀어놓고 침묵을 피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소리를 끄면 마음이 더 불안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잘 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줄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냥 그날 느낀 감정을 짧게 적어 내려갔습니다. 오늘은 괜히 마음이 무거웠다. 아무 일도 없는데 허전했다. 이 기록은 처음에는 별 의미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자기 마음의 흐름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외로움이 찾아오는 날, 조용함이 편안한 날, 괜히 눈물이 나는 날. 그녀는 말합니다. 외로움이 사라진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외로움이 저를 삼키지는 않게 됐어요. 자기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기록으로 남기는 태도는 그녀의 하루에 작은 중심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노년기의 의미는 갑자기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작은 선택과 태도 속에서 천천히 드러납니다. 빅터 프랭클이 말한 의미 역시 바로 이런 모습에 가깝습니다. 삶을 바꾸기보다 삶을 대하는 태도를 조금 바꾸는 것, 그 변화는 조용하지만 오래 갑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의미를 마음의 문제로만 이야기해 왔습니다. 하지만 의미는 마음속에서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의미를 느끼는 상태는 몸 전체의 리듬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하루를 시작해야 할 이유가 느껴지면 몸은 자연스럽게 깨어납니다. 반대로 하루를 시작할 이유가 희미해지면 몸은 쉽게 무거워집니다. 이 차이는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리듬의 문제입니다. 의미가 있을 때 몸은 불필요한 긴장을 덜 유지합니다. 호흡은 조금 더 깊어지고 근육은 쓸데없는 힘을 덜 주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피로가 조금 덜 쌓이고 잠도 조금 더 편안해집니다. 반대로 의미가 흐려지면 몸은 방향을 잃은 상태가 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대비하는 자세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때 몸은 쉴 때도 쉬지 못하고 움직일 때도 과하게 긴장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지친 느낌이 들고 하루를 보냈는데 몸이 무거운 날이 늘어납니다. 노년기의 정신 건강은 바로 이 지점에서 몸과 연결됩니다. 마음을 억지로 밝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생각을 억지로 바꿀 필요도 없습니다.
대신 몸이 하루를 어떻게 통과하고 있는지를 조금 더 의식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햇빛을 잠깐이라도 바라보는 시간. 이 짧은 순간은 몸에 하루가 시작되었다는 신호를 줍니다. 낮에는 무리한 목표보다 가벼운 움직임이 더 도움이 됩니다. 짧은 산책, 집안에서의 정리, 몸을 조금 쓰는 일. 이 움직임은 몸에 아직 흐름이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저녁이 되면 하루를 내려놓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TV 소리를 조금 낮추고 불필요한 정보에서 잠시 벗어나 조용한 시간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외로움을 키우는 시간이 아니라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빅터 프랭클이 말한 의미는 이런 일상 속에서도 충분히 살아납니다. 의미는 큰 결심이나 새로운 계획에서만 생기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를 무시하지 않고 존중하는 태도, 이 태도가 몸과 마음을 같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노년기의 건강은 더 오래 버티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지금의 삶을 조금 더 편안하게 통과하는 데 있습니다. 의미는 그 통과를 가능하게 하는 중심 역할을 합니다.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천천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빅터 프랭클이 말한 노년의 의미는 무언가를 새로 증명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이미 살아온 삶을 부정하지 않고 지금의 상태를 존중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의미는 더 바쁘게 살 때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이 조용해졌을 때, 하루의 속도가 느려졌을 때 비로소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노년의 공허함은 삶이 비어 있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그동안 너무 자연스럽게 사용해 왔던 의미의 방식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의 하루가 예전처럼 빛나지 않는다고 해서 가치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무사히 통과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 하루는 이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프랭클은 삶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었는지를 묻지 말라고 했습니다. 대신 지금 이 삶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묻자고 했습니다.
이 질문은 노년기에 더 큰 힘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에는 서두름도 없고 비교도 없고 정답을 강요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삶이 요구하는 것은 대단한 결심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조금 더 존중해 달라는 요청, 지금의 나를 함부로 깎아내리지 말아 달라는 요청. 이 요청에 조용히 응답할 수 있다면 노년의 삶은 충분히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의미를 다시 이야기해도 충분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철학과 명상을 통해 인생 후반의 질문을 차분하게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머물렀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이 채널을 계속 이어가게 하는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댓글로 한 가지 질문을 남깁니다. 요즘 여러분의 하루에서 가장 의미 있게 느껴지는 순간은 언제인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읽겠습니다.